안녕하세요 호주예방입니다 오늘 일하러 가요 앞에 일하러 지금은 아침 7시 30분 45분부터 오픈이니까 일하러 갑니다 일하러 가는 길이에요 여기는 가든시티 누구는 쇼핑하러 와서 좋겠지만 저는 일합니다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한다네 아무것도 켜져있지 않은 가든시티 어둠 속의 출근 어둡지는 않다. 그냥 문이 아직 안 열렸을 뿐이지. 아직 다 아, 오픈도 안 했는데 저는 출근해요. 이래야 되니까요. 호주에 사는 에바 씨는 오늘도 일을 합니다. 책상 옮기고 의자 옮기고 그렇게 그녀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맞아요. 타임슬래 아니고 그냥 빠르게도 넘겼습니다. 심심할까 봐요. 아니 솔직히. 너무 지루하잖아요 지금 열심히 설탕을 옮기고 있습니다 이제 소금이랑 후추를 옮기고 있네요 별거 아닌 것 같죠 이래 보세요 저것도 귀찮고 짜증납니다 그래도 별수 없죠 일개미니까요 호주노예? 네 호주에 살고 있는 사람 거의 대부분이 호주노예입니다 뭐, 한국에 있다고 다를 거 없겠죠 한국도 노예들이니까요

엄청 빠르게 잘하는 것 같지만 사실 배운지 얼마 안돼 저걸 빠르게 또 돌려놨으니까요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청결하게 씻어놓고 스팀앵 우유를 잘 섞어서 커피를 만듭니다 맛있는 커피를 만들고 싶지만 그림은 아직 역부족이고 손님들한테 제대로 된 커피를 만들어드리고 싶어요 근데 사실 저 카페인에 민감해서 심장 두근거려 많이 못 먹어요 어떻게 만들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손님들 미안하고 사랑해요 Some jam cream. you sure having a takeaway? Anything else? I have a, have you, a um, medium cappuccino. And have one you know. medium cappuccino. Yeah. Anything yeah. else? Yeah. Yeah. Thank, yeah. You. Thank yeah. you. You're number yeah. One more check your order. One scone and one medium cappuccino. Everything yeah. is alright? Yep. Thank you. the yeah. have here, please. Oh, Thank you, send number. Hi, hi, Yes. Wait. Yes. One small cup of and one sugar take one small one and...